필살! 현금! 잠시만, 제가 좀 현실 테러 좀 갔다 올게요. 한국형 나이 케이에이지 이거 없애야 됩니다. 음. 지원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한데 골드가 모자라서 제가 수인을 좀 맺어야 될 것 같아요. 필살! 현금! 현금! 술! 자, 일단 <laughs> 인... 인수를 좀 맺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이거 맺어야 돼. 장기백 이제 거의 가까워가니까 그냥 장기백 채우는, 채우는 느낌으로 합시다. 오늘 빌 봐서는 안 붙을 것 같은데 그냥 장기백 채우는 느낌으로 지릅시다. 붙는다고 생각하면 붙는 거야. 자, 붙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정도만 바꿔볼까요? <laughs> 오천오백만 바꾸자. 아, 진짜 개서럽다. 일단 동생한테 전화를 좀 걸어서 음, 동생 번호가 뭐였지? 분명히 집에 있는데 전화를 안 받네요. 분명히 집에 있는데 오늘 밖에 안 나간 걸 내가 알고 있는데 전화를 안 받네요. 바로 옆방인데? 이 모니터 뒤에 일 미터 안에 있는데 <laughs> 이걸 전화를 안 받는다고? 잠시만, 제가 좀 현실 테러 좀 갔다 올게요. 현실, 현실계 가서 이거 치킨 좀 받아달라고, 예, 부탁 좀 하고 올게. 존나 인생 레전드. <laughs> 일단 상황이, 제가 치킨 시키려고 동생한테 전화 걸었잖아요. 근데 동생이 전화를 안 받았잖아. 그 동생 안 받아, 동생이 받나? 예, 가봤는데 어머니께서 갑자기 나오시더니 왜? 치킨을 왜? 치킨을 왜 먹냐고 하시더라고. 회를 사오셨어요. <laughs> 회가 이만큼 있어. 이거 이거 다 회야 지금. 그래서 네, 안 시켜 먹어도 됩니다. 오늘 회 먹습니다. 예. <laughs> 자, 발탄 깨고 회 먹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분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등의 주인공은 누구인지 아직 몰라요. 만 사천이백 골을 분배할 거고요. 단 한 명에게 줄 겁니다. 자, 이 등, 이 등 상금이 뭐였죠? 이 등은 나초의 칭찬이고요. 삼 등은 나초의 야유입니다. 일단은 보상은 그게 다예요. 자, 오늘의 보상은 이 펜으로 정할 겁니다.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게 길드 채팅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방송을 보셔야 됩니다. 방송에 들어오지 않으면 참여를 할 수 없어요. 최근에 오징어 게임이 되게, 되게 많이 유행을 했잖아요. 처음에 보면은 공유랑 이정재 씨랑 뭐합니까? 둘이서 딱지치기 하거든. 딱지를 나랑 칠 순 없잖아요. 동급의 뭔가를 우리가 인터넷상으로 이렇게 나눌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랑 여러분들이 할 거는 가위바위보입니다. 자, 제가 선을 그을 겁니다. 여기 선을 긋고 나면은 여기서 묵찌빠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캠에서 이걸 적을 건데 적지 않을 겁니다. 그릴 겁니다. 제 그림은 아무도 예측, 예측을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아보기가 어, 어려울 거다. 음. 길드원 분들은 빠가 제일 많은데요? 묵으로 약간 예상을 하는 것 같죠 이거? 자, 정답은 묵입니다. 야, 이거 예, 예측한 사람 있던데? 채팅창에 두부 그리네 한 사람 있었어. 어떻게 알았어요 이거? <laughs>
편집자들도 이거 보면서 내기하고 있는데 한 분이 접시 위에 무까지 맞춰서 뭔가 싶습니다. 키키으.
진짜로? 와! <laughs> 야, 왜 이렇게 많이 살았어? <laughs> 야, 대단하다 진짜로. 어, 좀 어렵게 좀 난이도를 조금 올려볼게요 이 라운드는. 자, 다 그렸어요. <laughs> 다 그렸습니다. 예, 정확하게 그렸어요 저는. 묵이라고 좀 예상을 하신 분들이 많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찌를 그렸다, 가위를 그렸으니까 묵을 가야 된다. 아, 그런 분들이 되게 많던데 안타깝네요. 예. 근데 안타깝진 않아요. 왜냐하면 진짜 묵이거든. 자, <laughs> 자, 간단하게 그렸잖아. 음. <laughs> 정답은 바위였습니다. 예. 자, 찌 다 탈락이야. 자, 흔들바위에요. 흔들바위. <laughs> 생존자, 생존자 손. 아니, 저건 에바지 이러고 있네. <laughs> 생존자 손. 파랑. 전신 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 여섯 번은 누르면 안 돼요. 다섯 번만 눌러야 돼. 여섯 번은 오바야. 여섯 번은 방송용이야. <laughs> 다섯 번만 눌러야 돼. <laughs>
방금 뭐였어요? 물음표. 방금 뭘 본 것 같은데.
다섯 번만 쳐야 돼. 다섯 번만. <laughs> 나 때문에 리트는 아니야. <laughs> 데드 아티스트. <laughs> 미친.
내가 누구냐 누크를 거 물결표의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려서 내가 누클이고 누클이 나임.
거의 아니, 누클은 안 했잖아요. 예. 클리어를 해야 누클이지. 넘어가! 봐야 되는데 몰라. 음.
또 너냐? 곧 서른 살인데 스물여덟이라고 우기는 사람이 슬슬 인정해라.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아니 내가 뭐 내가 뭐라 했는데 아무 말도 안 했어 나. 어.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백이십삼 빼기 구십삼이 삼십이잖아. 근데 이번 연도는 이천이십일 년이잖아. 내년에는 이십이잖아. 근데 난 구십삼 년생이잖아. 왜 내년에 내가 서른이야? 이 년 뒤잖아. 몰라요 여러분?
그게 싫으면 딴 나라를 가던가 언키키키키키으.
씨발. <laughs> 야, 우리나라 만나이 도입 언제 하냐고. 아, 병원 가면 맨날 만, 만 이십팔 세 나오더만. 왜, 왜 실생활에선 쓰지를 않나. 야, 이 빠른 년생 없앤 것처럼 이것도 없애야 돼. 오, 한국형 나이 케이에이지 이거 없애야 됩니다. 음. <laughs> 나보다 사 일 늙었어.
내 다음 낯소리.
음, 냉. 자, 처음 만드는 애니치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이리저리 돌아다니다가 이제 아이유 커스터마이징을 받아왔어요. 닉네임 뭘로 짓냐고요? 이제 생각을 해봐야죠. 정해두고 만드는 편이 아니라서 제가.
오늘의 닉네임 추천 없덩이.
<laughs> 되냐 이거? 돼? 이게 왜 돼? 전해협에서 나한테 연락 엄청 오겠는데 이러면? 애니츠 아직 안 해봐서 하나도.
전국 애니츠 연합과 아이유 팬클럽에게 많은 사랑 받으시겠어요.
아 왜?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어. 제 영상이 그 레딧에 올라갔대요. 외국 커뮤니티 사이트에 내 영상 올라갔대. 그래서 그 트위치 외국인 스트리머가 방송에서 오늘 어, 내 영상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 최근에 올라간 백 대 일 summoner 발탄 <laughs> 영상 그거 <laughs> 그거 보면서 summoner 좋다고.
Ayuhara equals Valtan.
<laughs> 우에하라 발탄 영상. 예. <laughs> 그거 생방송에서 봤다고 하더라고. <laughs> 나는 소식을 들은 적이 없는데 아이씨 어? 말도 안 하고 보내 싶어가지고 저도 그래서 그 스트리머를 말도 안 하고 좀 보려고요. <laughs> 아니 뭐 품앗이 하는 거지, 그지? 서로 돕고 사는 거지. 자, 진, 진짜 보여줄게. 놀랍게도 진짜야. 펀치입니다. 전혀 장난을 치지 않아요. 야, 나 깜짝 놀랐어요. 오늘 발...
Okay, they're doing Valtan with eight summoners.
<laughs> 뭔 말인지 모르겠어. 에이 summoners. <laughs> 진짜야.
Right? So there's summoners. There's a lot of these going on.
야, 나 어떤 반응인지 궁금한 게 발탄 파괴될 때 궁금해.
I can't.
나 이 반응이 궁금해. 자, 던져놓고
<laughs> Look at the pet spawning, dude. <laughs>
고창박아.
Dude, that's the coolest fucking animation.
아, <laughs> 아 쿨하지 맞지.
The coolest animation in the game. Hands down. I don't give a fuck about every other class. It is this one right here.
유학 갔다 오신 거예요?
When she goes in the air, that is so, that is so sexy.
음. 고창박아.
And it does the Michael Jordan slam dunk, dude.
섹시야.
Hell yeah.
다 떠나서 저분도 아무것도 안 보인대요.
Dude, he's playing with lowest graphic settings, I feel like. He has to.
야. 아, 추임새지 뭐. 와, 근데 파괴가 한 번에 되더라고. 그래서 나도 깜짝 놀랐어 진짜. 네, 뭐 진기한 경험이었습니다. 나 이것도 나루몬쇼인가? 아, 뭐 잘 모르겠고. 음. 저도 솔직히 좀 귀엽잖아요.